네, 안녕하십니까. 아파트의 맛입니다. 대전 최고의 입지, 대전 둔산동에 힐스테이트 둔산 오피스텔이 들어선다고 하는데, 과연 어떤 상품인지 또 얼마나 좋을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둔산동에 어떻게 신규 주택이 공급이 되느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으실 텐데, 지금 힐스테이트 홈페이지를 보면은 힐스테이트 둔산 대전광역시 서구 탄방동 탄방역 3, 4번 출구 앞, 탄방동 591, 592번지 600실 이렇게 공급 예정이라고 나와 있어요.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홈플러스 탄방점이 이제 폐점을 하고 그 자리에 이제 힐스테이트 둔산 오피스텔이 들어서는 건데요. 2021년 제9차 건축위원회 심의 결과에 따라 건축주인 상현베스트 개발은 탄방점 7247제곱미터 부지에 지하 7층, 지상 37층, 최고 높이는 120m, 4개 동으로 오피스텔 600실과 근생시설을 공급할 예정입니다. 라고 중도일보에 나와 있어요. 이게 공급이 된다면 엄청난 그 인기를 끌 것으로 예상이 되거든요. 이 근처에 아르누보 팰리스라고 오피스텔이 이제 신축이라고 하기도 이제 애매한 상황이 돼버렸지만 2000년대에 아르누보 팰리스 오피스텔이 들어선 게 있긴 한데 그거는 굉장히 대형 면적이었어요. 근데 여기는 전용 84제곱미터 위주로 신축인 오피스텔이 들어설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대전에서는 이 둔산동이 가장 비싼 지역이고 또 가장 선호하는 지역이기 때문에 이 오피스텔이 공급이 된다면 엄청난 인기를 끌 것 같습니다. 여기 대전, 이게 대전 둔산동 핵심 지역인데 여기 사이트라고 한 데가 탄방동 홈플러스가 있던 자리예요. 현재는 완전히 철거를 했습니다. 그리고 대전에서 가장 비싼 아파트 크로바, 그 다음에 목련, 그리고 한마루, 그리고 해님까지도 쳐서 이제 둔산 1동, 여기 목련 아파트부터 햇님 1동까지가 이제 둔산 1동에 있는 아파트인데, 이제 이 4개 아파트가 가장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한밭초가 둔산 1동에 있는 아파트에 거주하는 학생들만 다닐 수 있는 학군이고, 또 학원가 밀집 지역이 크로바와 목련 아파트 사이 도로에 이제 밀집이 되어 있습니다. 뭐 요쪽 법원 앞쪽이나 그리고 시청 옆 부지까지 학원가가 많이 있긴 한데, 밀집 지역은 여기 시청역 사거리에서부터 크로바와 목련 아파트 사거리까지 학원가 밀집되어 있고, 또 단지도 크고, 가장 비싼 크로바 아파트 경우에는 31평부터 57평까지 뭐 전용 면적으로 하면은 84에서 약 한 150제곱미터 요 정도까지 아주 다양하게 분포되어 있기 때문에 고소득 뭐 전문직이나 뭐 사업가분들이 많이 선호하는 아파트입니다. 교육 환경도 좋고 학원가도 밀집되어 있고 뭐 관공서, 법원, 그리고 여기 대전의 갤러리아 백화점까지, 또 이마트, 또 약간만 올라가면 또 새로 개점한 신세계 백화점이 있기 때문에 대전의 서초동과 대치동을 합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서울의 서초동과 대치동의 합한 느낌의 그런 지역이라 상당히 인기가 높다. 그리고 현재는 국화아파트가 이제 리모델링을 추진하고 있고, 뭐 그에 따라서 영향을 받아서 한마루나 크로바, 목련, 또 햇님까지도 아마 뭐 리모델링이든 재건축이든 아마 추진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윤석열 정부의 일기 신도시 그 재건축 활성화 방안에 따라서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여요. 왜냐하면 이 둔산지구도 분당과 일산 등 일기 신도시가 형성될 90년대 초반에 입주가 이루어졌거든요. 그러니까 같이 조성이 된 거예요. 도안 신도시도 제2기 신도시와 함께 조성이 됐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도 더 인기가 많을 지역이다. 근데 그 위치에 새 오피스텔이 들어선다? 그것도 실수요층이 두터운 그런 선호하는 면적의 오피스텔이 들어선다? 그건 뭐 엄청난 인기는 뭐 뚜껑을 안 열어봐도 알겠죠?
뭐 이렇게 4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 뭐 견본주택은 아마 유성온천역 인근. 여기가 이제 <clears throat> 대전에 모델하우스들이 많은 지역이라 아마 여기에 생길 것 같습니다. 37층 중심생활 누리는 37층 컬렉션 힐스테이트 둔산 주거용 오피스텔, 프리미엄 6 뭐 이런 거는 뭐 차별화된 행정도시, 완벽한 중심생활, 엘리트 교육환경, 브랜드 프리미엄, 시그니처 라이프, 초역세권 쾌속교통, 뭐 이런 건 뭐 안 봐도 당연한 것들이죠. 그리고 이어서 또 오피스텔이 공급될 곳이 하나 있는데 이거는 이어서 2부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